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그 사이클 detection이에요. 그래서 LeetCode 문제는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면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linked list가 있는데 가장 마지막 리스트 노드의 포인터가 이 리스트 내부에 있는 노드 중 하나를 가리키게 되면은 얘는 next 값으로 이동을 해도 계속 평생 순환 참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서 과연 어떤 노드에서 어떤 위치에서 순환 참조가 발생했는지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글로 설명을 하면은 linked list의 헤드를 제공받았을 때 순환 참조가 시작되는 노드를 반환하세요. 만약 존재하지 않는다면 null을 반환하세요입니다. 그리고 전달된 요구사항으로는 리스트의 길이는 0부터 1만까지고 각 노드의 값은 마이너스 10만이죠. 10만부터 10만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인풋에 포지션이란 값이 있어요. 근데 이 포지션 값은 함수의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구현하는 사람이 보기 좋게 어디서 발생하는지 알 수 있게 설명해 주기 위해 LeetCode에서 제공해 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순환 참조가 뭐냐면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마지막 노드가 리스트에 존재하는 노드를 참조하게 돼서 끝이 없게 계속 순환하는 리스트의 형태를 뜻해요. 그래서 리스트가 그래서 1, 2, 3까지 하고 이제 4 해서 또 또 또 또 갔는데 9 다음에 null 값이 아니라 이미 리스트에 존재하는 이 친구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수만 바퀴를 돌아도 결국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회귀하게 되는 거를 그거라 하는데 제가 잠시만요. 이 칼럼을 안 꺼놨네요. 나름 레이아웃 맞춘다고 칼럼까지 키고 했습니다. 11 칼럼 레이아웃. 아무튼 그래서 전략으로는 각 노드들이 이렇게 value를 하나씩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value들을 기록하는 mapper를 만들어 놓고 노드를 순환하다가 중복되는 value를 발견하는 순간 이제 우리는 순환 참조가 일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좀 쉽게 활용하기 위해서 자바스크립트에 set을 활용을 할 건데요. set 같은 경우에는 has라는 method랑 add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래서 has 같은 경우에는 이 set 내부에 우리가 인자값으로 전달하는 자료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주고 있다면은 true를, 없으면 false를 반환을 해줘요. 그리고 add 같은 경우에는 얘도 전달받은 값을 그 set에 추가를 시켜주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제 set 같은 경우에는 hash를 활용을 해서 되게 효율적으로 로직 처리해서 거의 5의 1 시간 복잡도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요걸 염두에 두고 한번, 아이고, 이거 다 꺼야 되나? 요 하나까지 있지. 칼럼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Figma를 잘 못 써서 한 번에 다 끄는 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무튼 그래서 이 전략들을 코드로 만약에 활용을 한다 치면은 그 node mapper라는 set을 만들어 놓고 얘를 순환을 돌면서 이렇게 값을 하나씩 넣어둡니다. 이렇게 넣어두다가 이제 9까지에서 9까지 넣었잖아요. 그러고 그 다음 노드를 체크를 할 때 이제 mapper에 4가 있는지 확인을 했을 때 true가 나온다면은 그거는 순환 참조가 발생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우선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 중인 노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인터를 만들어 둡니다. 포인터를 만들어 놓고 헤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에 전달받았던 그 노드의 linked list의 가장 첫 요소를 가리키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노드를 작업을 하는지 이 cur을 갖고 한 바퀴씩 이렇게 찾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cur은 이제 헤드를 가리키게 만들어 놓고 unique nodes라는 set을 이렇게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 iteration을 돌면서 해당 노드가 존재하는지 확인을 할 건데 그 존재하는 방법은 이 unique node가 지금 요 값을 갖고 있지 않다면은 unique하다는 값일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에 이 친구라면은 unique node has cur 했을 때 unique node에 1이 없죠. 그래서 set에 1을 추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다음 걸로 넘어가서 2를 추가시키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3을 추가시키고 이런 식으로 또 또 또 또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결국 정상적으로 연결이 끝나는 리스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연결이 끝나는 리스트라면은 이렇게 다 돌았을 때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요소가 null이기 때문에 null이 된다면은 얘는 사이클이 없다는 거니까 그냥 null을 반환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null을 가리키지도 않고 중복되지도 않았다면은 unique한 노드이기 때문에 이 unique node mapper에 이렇게 등록을 해줘요. 그리고 포인터를 다음 친구가 가리키도록 해줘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current 친구가 7을 가리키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7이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확인을 했을 때 지금 cur이 null이 아니죠.
null이 아니기 때문에 이 다음 요소를 실행을 시키는데 다음에는 요 세트에다가 지금 작업 중인 노드를 추가를 시켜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7을 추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 코드를 보면 다음 포인터로 이동을 하라 했어요. 그래서 다음 포인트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동작을 시키고 또또또똑 돌다가 cur이 8 찍고 9 찍고 다음에 다시 4로 돌아왔죠. 그런데 이미 4라는 친구는 노드 그 unique node mapper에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요 4라는 친구에서 우리 사이클이 시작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4, 이 4를 가리키는 요 cur를 반환을 하면은 우리가 순환 참조가 시작되는 노드를 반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코드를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얘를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제목이 Linked List Cycle 이라는 이름으로 해놓고 네, 이런 이름으로 해놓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현을 해볼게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어떤 노드를 작업하고 있는지 가르쳐줄 이 포인터 cur이라는 친구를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cur은 일단 제일 먼저 헤드랑 같은 부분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cur라는 친구는 헤드를 가리키게 해놔요. 그리고 unique mapper를 만들어야겠죠. unique node는 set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cur 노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while loop를 사용을 하는데 while loop에서 unique node가 cur를 갖고 있는 경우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요 앞에 느낌표를 붙임으로써 cur를 갖고 있지 않다면은 으로 조건을 바꿔줘요. 그리고 체크를 해야 될 게 얘가 사이클이 없는 경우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죠. 그래서 cur이 null을 가리킨다면은 사이클이 없으니까 null을 반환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if cur 얘가 null이라면은 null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한 문장짜리도 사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마음이 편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while loop를 통과를 했다는 것 자체는 요 unique 노드에 지금 작업하는 노드 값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노드에다가 지금 작업 중인 노드를 추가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포인터를 이동을 시켜줄게요. 그렇게 해서 while loop를 뚜루루룩 돌다가 이제 cur이 만약에 null 값을 가리킨다 그러면은 순환 참조가 없었던 거고, 만약에 이 while loop 요 컨디션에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은 잡히지 않았던 친구가 순환된 거니까 그 순환 참조된 거니까 걔를 반환을 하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코드를 여기에 놓고 테스트 코드를 먼저 돌려볼게요. 그러면은 테스트 코드 성공한 걸 볼 수 있고 <laughs> 얘도 엄청 틀렸다가 패스를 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패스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환 참조 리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